가족끼리 괴롭히면 생기는 일. 일 단계 키즈카페에서 이모와 놀던 이진이. 그런데 이모가 엄마 떼찌 하자고 하는데요.
엄마 떼찌! 엄마 떼찌!
이때 이진이의 반응이 엄마 괴롭히지 말라고 지켜주는데요.
엄마한테 공격했다고 지금 그러는 거야?
그리고
나 이모 미안해. 이모.
엄마 괴롭힌 이모한테 단단히 삐져버린 이진이. 세상 순둥이가 반격도 하네요. 이 단계
소화 안 되고 자는 거 너무 싫지 않아요?
과식 잔소리를 시작하는 이민정.
어제 저녁 두 끼를 먹고 육개장 사발면을 김치볶음 넣어서 먹는 건 나는 하루 종일 안
그 순간 조용히 치고 들어오는 이병헌의 한마디.
더 나이스하게 말해줘.
아니 저 노래.
그치, 나한테 한 얘기 아니지?
유머 코드가 찰떡인 부부인데요.
제일 싫어하는 게 과식.
또 다시 쉴 틈 없이 이야기를 시작하자
아니 음악이 계속 그칠 줄을 모르네.
이민정 잔소리에 소심하게 반항하네요. 삼 단계 고삼 누나 방에 들어가서 확인을 받는다는 지훈.
내가 오늘 어떻게 옷을 입어야 어 일단 오늘 저는 되게 뭔가 웨스턴하게 입어봤고요.
이때 도훈이 질문을 합니다.
그럼 뭐라 하셔요? 아 나가라고 하면
그 순간 상상만 해도 정말 스트레스인데요.
나 진짜 사랑해. 나 왜 그렇게 살았을까 누나.
그 와중에 자기 반성이 너무 웃기네요.